자, 오늘은 피린이가 피피티로 요 배너처럼 타이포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. 어, 완벽하게 똑같이는 못해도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Freepik에서 일러스트레이션을 검색해 주도록 합니다. 그리고 대충 마음에 드는 거 에스비지 파일로 다운받아서 피피티로 가져와 줍니다. Control Shift G를 눌러서 그룹화를 해제해 주시고 요소들을 대충 퍼뜨려 주겠습니다. 자, 빈 공간에다가 글씨를 써줄 건데 한 줄씩 따로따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두 줄을 복사해서 옆에다가 놔줍니다. 그리고 텍스트 선 굵기를 십팔 피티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맨 뒤로 보내서 기존의 글씨와 겹쳐줍니다. 그리고 글씨 사이의 빈 공간을 피피티 도형으로 채워줍니다. 우선 네모를 활용해서 윗줄, 아랫줄 대충 채워주고 사다리꼴 도형으로 약간 각이 지게 그림자를 준 다음에 나머지 공간은 역시 네모로 메꿔주도록 합니다. 그리고 대충 구도만 잡아주면 디자인이 끝납니다.